지금 너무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. 제가 공연할 때 더 잘 보여주고 싶어서 원래 그 효율성 있게 통기타를 안 가져오면 일렉기타로 기타를 쳤었거든요. 근데 저번 공연 때 아니다, 진짜 통기타 챙겨야겠다. 통기타를 챙겼어요. 이 곡이 통기타로 치는 곡이거든요. 근데 제가 멘트를 하고 나서 좋아, 나 멘트 좀 잘한 것 같아. 헤헤 하고 일렉기타로 심지어 기회가 있었어요. 소리가 조금 작죠? 하고 소리를 키우고 딱 이제 그 밴드가 들어온 다음에 어머. 그래서 아니요.
다시 할까?
아니, 첫 코드 윤민이가 치기 전에 그래가지고 아, 이제 바꾸겠구나, 이제 바꾸겠구나 계속 생각했는데 예, 끈기 있게 가더라고요 그냥.
아이, 속상하네요. 저희 이 곡도 음원에 없어요. 그래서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은 이 곡이 만약에 이 곡 좀 괜찮은데? 하면은 공연을 오셔야 됩니다. 저희 다음 곡은 <clears throat> 음원이 있어요.
오.
맞춰보시겠어요?
블루?
<laughs> 정답.
예!
저희가 이 곡으로 유재하 음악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겠습니다. 자, 이 곡은 저 말고도 여기 죄송해요. 여기 옆에 있는 멋쟁이 오빠들도 노래를 한답니다. 잠시만요. 튜너 있으신 분? 근데 뮤트 한 번만. 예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해드릴게요. 감독님 뮤트 한 번만.
Delay가 걸려가지고.
멘트 하고 싶으신 분?
와!
우리가
디온님?
네? 아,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.
우리가 안 시켰어요.
우리가 안 시켰다.
아, 제가 저기서 신신 어?
어떻게 보는 거예요?
아, 이거 올리면 돼요. 이게 이쪽으로 돌면 올리면 이러면 돼. <laughs> 어떻게? 사실 저기서 신신당부하고 왔거든요. 오늘 진짜 멘트 시키지 말라고. 근데 여기서 이제
튜너를 못 보겠어요.
그 전팀 <laughs> 전 선배님들 밴드 이름이 <laughs> 제가 할게요. 네, 제가 할게요. 그 전에 선배님들 밴드 이름이 소울트레인이었더라고요. 근데 진짜 약간 그런 말 있잖아요. 밴드가 이름 따라간다고. 약간 그래서 소울이 엄청 나신 거예요. 그래서 저희도 언젠가는 밴드 이름처럼 여러분들 마음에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혼자 생각은 했어요. 이거 준비했습니다, 멘트. 다시. 네. 뭐라고요?
뭐야, 되게 멋있는 멘트인 것 같은데 하나도 못 들었어요. 다시, 다시.
아, 이거 유튜브로 보세요.
짬 좀 쳤다?
네, 블루 들려드리겠습니다.